예, 헌재 앞 공산주의 세력에 맞서서 자유 대한민국을 사수하는 내부의 적 공산주의 세력에 맞서 자유 대한민국을 사수하는 현재 여기가 최일선입니다. 많은 분들이 철야로 밤을 새우고 또 아침 일찍 을사의병들이 속속 출동하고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도 한 분이, 몇 분이 앉아서 태극기를 흔들고 계시고, 또 저 크로스 건너편에는 여러분이 계십니다. 이쪽 저기가 안국역 2번, 3번 출구고, 예. 이쪽이 안국역 5번 출구, 예. 저 보이는 경찰차가 많이 보이는 곳이 탄핵 반대 집회 장소입니다. 여기도 24시간 천막을 치고 또 1시부터는 많은 인원이 모여서 탄핵 반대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민노총이 오후 4시부터 민노총 텐트 부대가 이쪽으로 출동을 할 거라는 그런 정보가 있어서 평소보다도 더 많은 인원이 탄핵 반대 의병이 출동을 했습니다. 나라가 공산화, 적화 통일로 빠져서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가 공산 노예가 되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 후손들이 자유 민주 대한민국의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하느냐, 기로에 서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안국역 사거리입니다. 공산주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만, 그러나 그 공산주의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봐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공산주의의 선전, 거짓된 선전 선동에 넘어가서 잘못 알고 있습니다. 예.
20세기 100년 동안 공산주의 국가에서 학살된 귀중한 인명이 1억 명이나 됩니다. 1억 명. 공산주의자들이 20세기 단 100년 동안 1억 명이나 되는 귀중한 인명을 학살했습니다. 이거는 프랑스 학자들이 쓴 공산주의 흑서라는 책에도 기록되어 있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2019년 유엔 총회 연설에서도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숫자를 말씀드리면 구소련 1991년에 붕괴된 구소련에서 2천만 명이, 2천만 명, 2천 명이 아닙니다. 2천만 명이 학살됐고, 모택동 시대 중공에서 6,500만 명이 학살됐습니다. 물론 굶어 죽은, 굶겨 죽인 인원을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킬링필드로 유명한 캄보디아에서 200만 명이 공산주의자들에 의해 학살됐고, 또 고난의 행군 이전에 북한에서 200만 명이 학살됐습니다. 악마의 이데올로기, 학살과 파괴의 이데올로기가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중공에서 대약진운동, 문화대혁명 하면서 5,000년 중국 문명이 완전히 파괴됐습니다. 공자묘가 파헤쳐지고, 송나라 시대 충신 악비묘도 파헤쳐지고, 심지어 항우묘까지 파헤쳐지고, 많은 책들이 불에 타 없어졌습니다. 학살과 파괴의 이데올로기, 악마의 이데올로기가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그런데도 그 공산주의가 좋다고 지금 대한민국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자 변소에 더러운 구더기가 기어나오듯이 곳곳에서 공산주의 세력이 스물스물스물 기어나와서 지금 온 대한민국을 더럽히고 있습니다.
공수처, 서부지법, 헌법재판소 곳곳에서 구더기 기어나오듯이 공산주의 세력들이 기어나와서 대한민국 국민들을 현혹시키고 있습니다. 대법원, 군, 검찰, 경찰 할 것 없이 빨갱이가 없는 조직이 없습니다. 지금은 군도 못 믿고 경찰도 못 믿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나라를 지키는 것도 군인, 나라를 망치는 것도 군인입니다. 군은 외부의 적으로부터 나라를 지키는 것만이 군인의 본분이 아닙니다. 내부의 적에 대해서도, 내부의 적으로부터도 나라를 지켜야 되는 것이 바로 군인의 본분인데, 똥별들이 그것도 모르고 내부의 적 공산주의 세력이 이렇게 득세하고 있는데도 열중쉬어하고 방관하고 빨갱이 앞에서 눈물을 찔찔 짜고 똥별들이 그런 짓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반 국민들, 일반 시민들이 뭐 때문에 이렇게 꼭두새벽에 나와서 철야로 밤을 새우면서 이 고생을 해야 됩니까? 군이, 경찰이, 사법부가 제 역할을 안 하고 그럴 뿐만 아니라 도로 그 앞잡이 짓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다 많은 분들이 이 헌법재판소로 오셔서 최일선, 내부의 적과 싸우는 최일선의 전투에 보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 나도 그냥 일상생활하던 방구석에만 처박혀 있던 사람들입니다. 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 다 마찬가지요. 우리 여기가 전문 시위꾼들이 나와서 시위하는 데가 아닙니다. 평상시에 자기 본업을 하고 일상생활을 즐기던 사람들이 이러다가는 나라가 공산화 되겠다 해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나와서 공산 독재 노예주의로부터 우리 후손들을 지켜야 되겠다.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 우리야 60대, 70대 노인이야 살면 얼마를 더 살겠습니까? 무슨 부귀영화를 누릴 게 있다고 여기 와서 이렇게 꼭두새벽에 철야로 밤을 새워가면서 이렇게 하겠습니까? 우리 아들, 딸, 손자, 손녀가 공산주의 국가에서 노예살이 하는 것을 막아야 되겠다. 어떻게든 그거는 막아야 되겠다는 일념에서 지금 하는 일이 100%, 200%, 1000% 정당하다는 확신을 가지고서 이렇게 여기 나와서 오늘 밤도 여기서 세울 각오로, 경우에 따라서는 민노총과의 충돌도 불사하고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겁니다. 공산주의의 길은 요단강을 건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한번 공산주의로 빠지면 돌아올 수 없습니다. 공산주의 해보니까 별로 안 좋더라. 이제 자유민주주의로 돌아가자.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바로 공산주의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헌법재판소 서울 안국역 사거리입니다. 지방에서도 언제든지 오시면 대환영합니다. 여기 잘 자리도 찜질방부터 해서 천막 또 노숙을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역사 현장에 보다 많은 분들이 지방에서도 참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